음. 아, 아유, <laughs> 정말 있을 때 잘하세요. <laughs> 그 말 나오네요.
있을 때 잘해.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있을 때 형수님한테 잘하십시오.
네.
<laughs> 그 말이 막 나오는 듯 <laughs> 아닙니까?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오늘 박 선생한테 하는 말은 제가 한조섭이가 박식 곁에 함께 있을 때 잘해라.
오, 예, 예, 예. 아하, 예.
있을 때 잘해라. 떠나고 나면 후회할걸. 예.
좋으신 말씀이네요. 예.
있을 때 잘합시다.
예.
우리가 서로서로 있을 때 잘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국민 여러분요. 모든 사람 곁에 있을 때 잘합시다.
아, 의미가 있네요.
함께 있을 때, 함께 할 때 잘합시다.
예. 이 노래가 전해주는 그 메시지가 크네요.
예, 메시지.
예. 아, 울림이 큽니다.
그렇습니다.
예.
음악은 있을 때 잘해로 했었는데, 오늘은 제목이 권불십년, 권불십년, 화무십일홍이라.
네. 어, 아이고, 화무십일홍이라.
권력을 아무리 잡아봐야 10년 가지 못한다.
아우.
아무리 예쁜 꽃도, 아무리 멋있는 남자도 10일 가지 못한다. 이런 뜻입니다.
11홍이 10일밖에 안 된다는 그런 뜻입니까?
자, 그렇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아,
근데 지금은 나는 이렇게 바꾸고 싶어.
예.
권불 3년으로.
<laughs> 아이, 그 말 들으니까, 예, 예.
뭐 딱 머리에 떠오릅니까?
예, 예. 뭐, 예. 3년도 길다는 말도 떠올리고, 예.
네, 그 3년도 그래서 2년 6개월인가? 권불 2년 6개월. 그런 이제 뭐 4, 4, 5, 2으로 해서 권불 3년을 합시다.
그렇게 됐네요. 예. 네.
근데 이제 조선시대 같은 때는 그래도 권불 10년, 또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렇죠. 많은,
음모, 권모 실수를 펼쳤는데, 사랑하는 나의 친구 성렬이 오빠는 2년 6개월. 정말 아깝고 원통하다 이것이.
예.
그래서 무서운 지금 이 현실, 무서운 사회, 저 무서운 흐름이 흐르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흐름을 잘못하고 아차하는 순간
그렇죠.
손에 쥔 권력이 다 날아갑니다.
그렇죠.
우리 윤석열 대통령만이 그런 게 아니라 전체 유정자들이고 어떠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그렇다 이것이야.
음,
그래서 있을 때 잘하고 그 자리에 있을 때 잘해라는 그런 뜻이지요.
아하. 좋은 말씀이네요. 예, 맞습니다.
응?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공생의 정치, 상생의 시대가 아니고 즉 살인 정치야. 박식이를 죽여야 한조섭이가 살고 성정을 죽여야 박식이 살듯이 그러한 흑백 논리, 극단 정치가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음,
그렇다 보면은 아까 예전에 우리가 녹화했던 또 방송했던 농자 천하지 대본, 정치 천하지 대본, 모든 것이 근본이 되어가 버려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싸움 승자 원칙에 의해서.
국민을 생각하는 정치를 하시면 그런 일이 없을 텐데, 그죠?
네,
사리사욕, 그죠? 이 패거리 어떤 정치 이런 걸 아직도 못 버리고 하고 있으니 참 국민들 마음이 많이 천갈래 만갈래. <laughs> 성정 선생님.
그렇습니다. 그렇죠. 참 마음이 정말 유튜브도 찍고 싶지 않지만은 우리 국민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또 유한이라도 삼기 위해서 제가 좀 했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지금 약육강식의 정치가 돼버리고 모함, 시기, 질투 뭐 그러한 것이 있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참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종교의 이념, 철학의 이념, 도덕의 이념을 좀 많이 도입을 해서 정치에 도입을 해서 접목을 해가지고 함께 갈 수 있는 거, 화합, 소통, 배려의 정치로 가야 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배려의 화합을 누구한테 지금 배웁니까?
예,
어디 학교에서 배웁니까?
그러니까요. 아,
어디에서 배웁니까? 지금 정치에서 배우다 보니 자라는 청소년 시대, 자라는 청년 시대에서 청장년 시대까지 넘어오다 보면 이게 혈투가 되고 결투가 된다는 것이야. 그러니까 정 답답하고 싸워야 할 일이면 글러브를 끼고 사강의 링에 올라가서 한번 하자는 것이야. 친선 게임, 스포츠 게임으로. 응? 저 말이 어떻습니까?
아, 전 성정 선생님이 왜 정치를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이유는 항상 뭔가 하려고 하는, 공부를 하려고 하는, 책을 항상 보시고 연구를 하고 이 유튜브를 찍는다 해서 나름 엄청나게 노력을 하시잖아요. 이런 모습, 공부하는 모습을 이 정치인들한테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왜 싸우는 데만 정신이 팔려서 도대체 뭘 하는지 몰라서 제가 성정 선생님이 그 판에 뛰어들어서 한번 정리를 해줘라.
그렇습니다. 제가 답답하니까. 예. 저는 백노입니다.
아니, 공부하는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성정 선생님의 할 일은 다 끝났다.
백노. 아유, 참. 아유, 우리 박 선생 공부 참 좋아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공부, 공부, 책.
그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정치가 이념이라든지 흑백 논리, 극단의 정치를 갔을 때는 우리 선조들이 보면은 정략 결혼도 했다.
어,
정략 결혼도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시대 같으면 화합의 정치, 손 내미는 정치가 정략 결혼도 하는 거야.
아하.
적군들과의 정략 결혼도 해서 그러면 화합이 될 수가 사돈이 지간이 되지 않아.
그래서 통합이, 그렇죠. 그러면,
사돈지간에 총뿌리를 겨눌 수가 없지 않아.
그, 그렇죠, 그렇죠.
칼뿌리를. 그러니까 그러한 현명한 그런 정략 결혼도 있는 지금 시대에 이 그런 것도 도입할 줄 알아야 돼. 이 석두들아. 응?
<laughs> 맞습니다.
정략 결혼도.
정말,
근데 지금은 오히려 팬덤 정치, 패거리 정치가 되다 보니까
그냥 싸우고, 그렇죠. 아, 우리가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정치가.
네.
아니, 우리가 안 되면 당신들도 안 되고, 우리가 잘 되면 당신도 잘 되고, 그래서 융합하고 통합하는 그런 모습을 국민들은,
그렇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누구든지 또 불리했을 때는 계백장군의 리더십으로 가라는 거야. 계백, 모든 거 버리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거야. 때로는 처자식도 버리는 그러한 계백장군의 리더십. 제가 정말 그 자리에 앉으면 저는 계백장군 정신의 리더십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아, 아유,
그래서 우리는 있을 때 잘해. 또 예전에 4.19 때 이기붕 의장이 있었고 부대통령을 했었고 하는 분도 그 이기붕 아들 이강석 씨라고 내란에 가까운 죄를 범해서 독재 정치 우를 범해서 온 가족이 함께 자살할 수 있는 그러한 정신력. 자기 그것도 책임의 정치를 하자는 것이에요. 예?
네,
그래서 지금 국민 여러분, 우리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실에 공멸이냐 상생이냐 공조이냐 이러한 중요한 갈림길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현명하고 화합적이고 배려하는 또 국민을 위하는 정치를 하자는 거죠.
예,
그렇지 않으면 권불 10년이 2년, 권불 2년 6개월, 화무는 1일홍뿐이 되지 않는다.
예, 아, 아, 야, 좋으신 말씀이네, 예.
그래서 대대안에 우리 국민을 위하고 먼저 예민 애국 정신으로 갑시다. 화무는 11홍이요. 권불 100년까지 갑시다.